여러분 반갑습니다. 똑순이네 미니 정원이에요. 저희 정원에는 자두나무가 두 그루 있어요. 그런데 약을 치지 않아 아주 소량으로 땄어요. 그런데 이 자두에는 비타민 C가 많이 들어있어 겨울에 찬바람이 불면 감기 예방에도 좋고, 이게 변비에도 좋고 다이어트에 좋아서 이게 아주 여러 층의 젊은 층이나 아이들까지도 아주 이렇게 좋아한다는 인기 좋은 자두라고 하네요. 음, 저희 집에서는 무농약으로 하다 보니까 이렇게 자두를 소량으로 땄어요. 내년에는 아주 어릴 때 한두 번 약을 쳐서 좀 양을 많이 음, 따서 여러 사람 지인한테 나눠 먹기도 하고, 저희 가족도 풍부하니 먹을 수 있도록 노력하겠어요. 올해는 이렇게 음, 소량으로 따고 보니 아쉬움도 있네요. 그래서 이렇게 음, 성분에 대해서 알아보니 비타민C가 많아서 감기 예방에 아주 제일 일 번으로 좋다고, 두 번의 다이어트와 변비, 장 속에 있는 노폐물을 다 몰아내는 그런 좋은 성분을 가지고 있네요. 그래서 좀 아쉬워서 내년에는 꼭 약을 어릴 때 한두 번을 칠 계획을 하고 있어요. 이렇게 사람의 유익한 자두 저희 집에 있어요. 너무 아쉬워서 이렇게 영상에 올려봅니다. 아주 색깔이 너무 예쁘죠? 새콤달콤한 자두. 내년에는 양을 많이 늘릴 계획을 세워보면서 이렇게 영상에 담아보았어요. 똑순이네 미니 정원이었어요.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